자, 여기서 제가 향원정도 다시 수리한다 그러고 그러는데, 여기 연못의 형태는 아까 경회루는 경회루는 직사각형입니다. 근데 아까 성리학의 직강이라는 얘기했죠. 이거 사고석도 직강의 의미라고. 그런데 한 가지 성리학자들이 직강을 안 지키는 데가 있습니다. 그게 연못 형태야. 수원이 나와가지고 처음 물을 잡아주는 데는 기하학적인 형태가 아니고 가급적 자연 형태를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여기도 원형, 원형하고 뭐 이런데 애매해. 그러니까 원래 이 물이 고여, 고이는 거를 그 기하학 형태가 아닌 쪽으로 해서 여기 보면 이렇게 돌아가고 저쪽으로 보면 모서리가 딱 지고 그랬어요. 대각선으로. 향원정 와본 사람은 저 앞에서 향원정까지 다리가 있었죠. 근데 안에서 딱 막았었지. 그거는 일제강점기에 만들어진 겁니다. 그리고 계속 버텼어. 아마 요번에 원래 그 위치로 다리를 저쪽에서부터 이렇게 복원하려고 그러는 것 같아요. 왜? 다리는 고종, 고종 때 저걸 했지만 이 북쪽에서 이렇게 연결되는 거였었어요. 향원정 저기가. 이 향원정 여기는 원래 태조 때서부터도 있던 겁니다. 또 저 고종이 아니고. 하지만 저 뒤에 있는 건물은 고종 때 진 거 지어서 붙인 거예요. 근데 다리는 왜 이렇게 있었는지 그거 기록은 없지만 추측컨대, 내 맘대로 생각컨대 경복궁에서 수비라는 건 여기밖에 없었습니다. 그게 경복궁 상림원이라는 거는 이쪽이야. 왜 여기가 상림원일까? 바로 경복궁 담내에 이 동, 동북쪽 모서리에 줄기가 쭉 보면은 여기서부터 어디까지? 교태전에 있는 데까지 연결되고 가산이 엎어씌웠지만 글로 이렇게 갑니다. 이 줄기가. 그건 내가 그려놓은 것도 있어. 이 줄기가 가. 그러다 보니까 여기가 국내에서 향, 상림원이라 그래가지고 이쪽은 보존이 돼 있던 겁니다. 물론 여기에서 뭐 민비가 죽었다는데 나는 그때 안 살아서 몰라. 여하튼 지금 잘 보면 여기 지형이 높은 게 이렇게 내려가죠. 여기 나무숲 있는 대로. 그렇죠? 그래서 저쪽보다는 이 못 있는 데보다는 굉장히 경사가 가파르게 내려가요. 그러니까 이렇게 내려가서 교태전 뒤쪽 아미산 쪽하고 연결이 돼. 저기 오다가 저기 솟아올른 거 보여? 여기 나무 있는 숲 가운데 둔덕같이 여기 여기 흰 애들 셋이서 뭐 하는데 거기. 예? 그거 바로 둔덕이야. 그런데 고려시대는 어땠을까? 그게 항상 좀 고민을 같이 해야 돼요. 그건 여기서 설명해봐야 이 쓰리 dimension이 없으니까 나는 이, 있는데 여러분들은 없을 거예요. 쓰리디가 여기서 작동 안 하지. 자, 갑니다. 자, 이거는 내가 아까 고종 때 한 거라고 그랬죠? 자, 그래서 다른 게 여러분 눈에 보일 텐데. 건청궁이라고 해서 하여간 이것도 궁이야, 궁은. 근데 뭐가 다른 게 눈에 탁 들어와야 되는데.
걸 굴뚝도 다르고.
굴뚝이 도출됐잖아. 바로 고종 때서부터는 굴뚝이 전면에 노출됩니다. 두 가지로 볼 수 있어요. 하나는 건축 축조 기술이 비나 이런 거가 누수 안 될 수 있게 아마 저기를 했을 가능성, 이 그것도 아마 하나 이유를 달 수 있을 거예요. 그죠? 또 하나는 이게 앞으로 나와서 리듬감은 없는데, 아, 저기 온돌하고 마루방에 딱딱 눈에 실선이 있지. 근데 우리가 어디서 전에 답사했을 때 내가 그랬지. 어디서 봤잖아. 굴뚝 없이 해결한 거. 연경당에서 봤잖아. 어디에? 바로 저기서 학생들이 몰래 담배 피듯이 저렇게 구멍 뚫려 있었다 그랬잖아. 아궁이 저기에 연경당. 그게 없잖아. 연기가 굴뚝에서 뿌려, 뽑아 올리는 게 쉽지는 않았죠. 근데 이렇게 낸 거는 굴뚝 연기는 잘 뽑혀. 하지만 시각적인 문제. 내가 아까 좋은 점이 있으면 나쁜 점도 붙어 다닌다 그랬죠. 똑같은 이유야. 나, 나 같으면 하는 생각이 들어요. 저걸 가운데 용마루 쪽에 해가지고 조금 했으면 이렇게 전면에 프로젝션은 안 됐을 텐데, 아궁이를 돌려서 용마루 쪽 가운데에다가 벽, 어차피 마루방하고 사이에다가 가운데다 올렸으면 어쨌을까. 거기까지 생각을 좀 폭넓게 안 했나? 그냥 관행이었을까? 그냥 그러고 나는 그냥 말합니다. 내가 한다면 나는 가운데다 했을지도 몰라. 그래가지고 저쪽으로 뽑아들잖아. 이 모서리 쪽으로. 저 위에서 다 해결해가지고. 하여간 등등입니다. 생각을 좀 넓게 하시라고 내가 지금 괜히 헛소리 합니다.
저기 광화문에서 거의 이쪽쯤이 가운데예요. 지금 저기. 근데 저기 앞문이 있지, 조그만 거. 북문, 정문은 아니야. 앞문이야. 그렇지? 그게 또 하나 경복궁에서 일반 상식이 깨지는 겁니다. 근데 왜 그랬을까는 이따가 한번 좀 얘기를 해보고, 일단은 가운데 문이 완전히 없는 건 아니야. 가운데 축선상에 하나가 있긴 있는데 위계가 확 떨어지는 문이야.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요? 자, 여기가 중요해. 이 백악산에 뭐 이 북쪽에 있는 물이 스며 들어가지고 여기쯤 와서 물이 솟아오릅니다. 그래서 여기를 열천이라고 그래. 근데 여기 이제 먼지도 있고 그러니까 물을 감아서 돌리게 해가지고 싹 빠져나가는데, 요게 향원정의 이 연못에 물을 대주는 거야. 근데 지금 수량이 없어서 미직지근하니까 그냥 물 뽑아내고 조금만 있지만, 옛날에는 수량이 내가 젊을 때, 그러니까 어릴 때만 해도 수량이 물소리가 굉장히 세게 났어요. 여기서도 들릴 정도였어요. 근데 지금은 저쪽 필요 없는 거 많이 졌잖아. 지하 공간이 있으면 지하수가 빠지는 겁니다. 떨어지는 겁니다. 나는 지금 지하 뭐 사십 미터, 삼십 미터 쓰겠다고 막 하는데, 국토관리는 굉장히 장기 차원에서 해야 돼요. 지하 공간을 안 쓰면 안 쓸수록 생태는 좋습니다. 서울시 천구백육십 년, 칠십 년도 내가 도시 관심 있어서 하고 그럴 때 지하 수위가 칠, 팔 미터예요. 지금 삼십 미터 이상 내려갔어. 근데 사십 미터 내려가면 그거보다 이제 더 떨어져. 그러면 어떻게 되는 줄 알아요? 생태계가 변하겠죠? 그러면 지상에 있는 푸르름을 베풀어주는 저런 것들이 어떻게 살까? 생태라는 거는 모든 인간이 특별하지 않아요. 모든 동물한테는 굉장히 중요한 거야. 그 적자생존이라고 죽기도 하고 멸족되기도 하고 그렇잖아. 근데 국토관리는 우리나라 지금 최악으로 가는 거 확실해요. 지금 왜 여기 물이 거의 말라 있어요. 이게 열천이라고 온 국내마다 이제 이 수원의 열천이라는 글자 똑같이 했어요. 이제 덕수궁, 경희궁 뭐 이런 데도 다 열천이라는 게 있어요. 물이 어떻게 나오느냐. 거기 이제 감아두는 건 전부 그, 그거라고 얘기를 합니다. 사실은 이 백악산도 원래는 궁궐 후원이에요.
어? 고려 때부터 후원이야. 고려 때. 고려 숙종 때 신궁이 있었다 그랬지? 이제 조금 이따 신궁에 들어갈 겁니다. 영역으로. 여하튼 지금 여기 이거, 이거고 저기 지금 본인들을 먼저 갑니다. 저거는 우리나라에서 진 게 아니고 청나라가 우리 궁궐 안에다가 유일하게 청나라 물자, 청나라 기술자를 보내서 지어준 겁니다. 그래서 잘 보면 달라, 좀 다른 걸 여러분들이 느껴야 돼.